아, 그건 모르지라. 그 산은 옛날 그대로인 게 개발도 안 되고.
야야야야야. 근데 이 어디 좀 아니었나? 어이? 아, 다 참.
아니, 그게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아, 다 죽겠네.
아이고, 너는 머리 나쁜 건 옛날이나 지금이나 어째 그리 똑같노? 야, 니그 차나무 저 기억 안 나나?
어? 어! <laughs> 야! 어.
아니 멀었나? 아, 야, 해 떨어지겠다. 빨빨 좀 해라. 아,
다 돼 간다.
시키면 뭐 제대로 하질 않아.
야, 뭐 있다 이거. 뭐? 보이네, 보여. 어.
형님, 네가 꺼내봐라.
이야, 이야, 야, 아, 나도 참 주책이네. 아니, 이거를 보기 그냥 눈물이 다 날라고 그러네.
난 큰 욕심 없음. 착하고 순한 여자 만나서 장미꽃같이 예쁜 딸 낳고 그냥 평범하게 살 거란께. <laughs>
평범 웃기지 마라. 이 강석구 보통 촉새 아니거든. 내가 이 말빨로 김지미도 꼬신다. 두고 봐라.
내 이 좋은 머리로 투명 외투를 개발하는 기지. 쌈박하지? 그거 쓰고 탕 구경도 가고. 그니까 나한테 잘 보이라. 잉?
네? 일단 기장일대 주먹기를 팽창한 뒤에 짱 먹어야지. 너희들 그 괴롭히는 사람 있으면 내가 다이다이로 한판 떠줄 테니까 내한테 다 말해라. 알았지? 너희들끼리 있으면 그러지 마라. 다 그렇다 말이야. 아유, 잘 몰라. 야, 이게 시험지가 이게. 아유.
야, 보자, 보자, 야.
야, 이거 진짜 사람 미치게 만드네. 야, 아무리 처럼 나이 저거 어쩌리 유치하게 적었노? 와, 쪽팔리라. <laughs> 참.
야야야, 그래도 내보다 심할까? 내는 투명 외투를 만들 기다 열에 써놨다. <laughs> 기가 차서.
에예. 자, 이제 우리 거는 다 읽었고. 아니 근데 요 흰 봉투 이거는 뭐요?
어?
가만 있어봐. 엄마, 뭐 들었는데? 이거 만년필인데? 가만 있어. 어메? 요거는 선생님 편지 아니야?
맞네.
이놈들아, 내다. 너희들이 꼴도 보기 싫어하는 기생충. <laughs> 내가 여기다 몰래 이 편지랑 만년필을 넣어두는 거는 너희들이 꼭 알아야 될 얘기가 있어서다. 그게 뭐냐고? 미안하지만 그걸 알아내는 게 내가 너희들한테 주는 마지막 숙제다. 석구, 또 숙제 내준다고 툴툴대고 있지? 응? <laughs> 선생님 마지막 부탁이다. 꼭 들어주라.
숙제는 뭐고 마지막 부탁은 또 뭐고? 그리고 이 숫자는 또 뭔데? 이 뭘 어쩌란 말이고 이거?
어? 성 알겠어?
모르겠는데.
야, 이 좋은 머리라도 도저히 모르겠다. 형님 알겠어? 너는?
아이, 골치 아프네. 이 마지막 부탁이라는데 모른 척 할 수도 없고 이거. 아, 선생님은 물론 어쩌자고 이래놓은 기고 이거.
커피 배달 왔어요. 오빠 잘생기셨다. 우리 고이장님, 진이장님 친구분들이라서 제가 달고 맛있게 끓여왔으니까 한 방울도 남기시면 안 돼요. 이건 뭐예요?
저기 미스아 눈에는 그 밑에 있는 숫자가 뭐같이 보인가?
이거 혹시 집 주소 같은 거 아닐까요? 제가 보기엔 딱 그런 거 같은데.
은숙아, 은숙 있나? 예, 사모님.
어? 아이고, 어쩐 일이셔요?
아니, 좀 전에 장미 아버지한테 전화 왔는데 저녁 먹고 좀 늦게 들어온다 해서 혼자 상철이 먹기도 그렇고야. 놀다가 너희 집에서 저녁이나도 먹고 갈란다. 괜찮지?
아이고, 그럼요. 있는 밥에다가 뭐 숟가락 하나 얹는 건데요, 뭐. <laughs> 아이고, 저 아버지랑 진이장님은 간만에 친구들 만났겠다 그냥 진하게 한 잔 하실란가 본데. 사모님도 한 잔 하실래요?
응?
복분자 쪼까 있는데.
아, 그래? 그러면 좋지. 그러면 우리도 한잔 겪어보자마.
<laughs> 얼른 준비할게요.
그래 그래.
와, 진짜 이 주사가 맞았네 이거. 아, 미사 이거 대단하네.
아, 저 얼른 들어가 보자고. 응?
감사합니다.
저 기영충 선생님 편지를 보고 찾아오셨다고요?
예.
예. 야, 예.
예.
잘 찾아오셨네요. 언제쯤 오실까 기다리고 있었는데.
예? 예? 예?
아니 그러면 지들이 찾아올 걸 알고 계셨단 말씀이다요?
예, 저도 기영춘 선생님께 부탁을 받았거든요.
예.
수녀님, 말씀도 없이 자꾸 어디를 가시는 건데요?
아야.
다 왔습니다. 여기입니다. 베드로님, 베드로님.
아이고, 수녀님. 아니, 전화도 없이 여긴 어쩐 일로? 친구분들이세요?
아니요. 이분들은 베드로님을 찾아오신 분들이세요.
예? 아니.
순길이! 장순길이!
장순길! 빨리 좀 와보라고! 아이, 지 바보라, 씨. 아이, 마, 아프면 병원에 가보든가. 아이, 감기 없는 거 아이가.
왜? 내 지금 교실로 가야 되거든?
잠깐이면 된다. 에? 야, 우리 저서 요거 한 가지 피고 있을 테니까 꼰대 들어오는지 망 좀 봐라. 그 정도는 할 수 있지? 에? 니도 한 대 필래? 망 잘 봐라.
야, 순길아, 이런 데서 만나니까 진짜 반갑다.
그래. 반갑다.
근데 이목공소는 네가 운영하는 기가?
어, 이 출소자들 재활 운영 시범센터로 운영하고 있어.
출소자? 야, 너도 참. 왜 하필 그런 사람들하고 일을 하노?
사람은 누구나 한 번쯤 실수할 수 있는 거 아이가. 그 사람들이 사회에 나와서 적응하고 살아갈 기반을 찾아갈 수 있도록 조금이나마 도움을 줄 수 있다면 뭐 그것도 좋은 일 아니가.
아, 그렇지. 아, 좋은 일 하면서 잘 살고 있었네. 우리는 그때 네가 갑자기 사라져서 많이 궁금했었시야.
그래. 그 어떤 아들은 학교를 뭐 전학 갔다 하고 어떤 아들은 학교를 그만뒀다 하고 그 한동안 말들이 많았었다.
아, 근데 성님, 아까부터 왜 그러고 있어? 아, 성님.
응. 너희들 이 만년필 이거 기억나나? 이 만년필이 와 그 편지 봉투 속에 들어있었는지 알겠나? 수녀님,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그게 선생님 뜻 맞지요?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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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야야야야야야, 이거 봐봐, 봐봐, 봐봐.
와, 이거 뭐 억수로 비싼 만년필 같은데 이거.
한번 보자, 한번 보자, 한번 보자. 이야, 비싼 거라 그런지 손에 쥐는 느낌부터 다르네. 야, 이런 걸로 글자 쓰면 죽이겠다. 어떻노? 폼 좀 나나?
야, 네가 폼이 나봐야 그거스 그지? 더 봐라.
어떻노? 니랑 격이 다르지?
다르긴 뭐가 다르노? 똑같구만. 나는 이걸로 미선이한테 편지도 써야 되는데 요래 비싼 걸로 쓰면 글빨도 죽이고 글씨도 훨씬 예쁘게 써지겠는데 고로 접수.
야가 시방 미쳤어야? 뭔 짓이여?
아유, 빨리 쓰고 갖다 놓으면 된다. 걱정을 하지 마라.
그래.
<laughs> 어떻노?
그러니까 요거는 내 거.
아니다, 요거는 내 거지.
아니, 내 거라니까.
이거는 골드. 내 이름이 써져.
아, 격이 틀리라고.
아, 야! 자식들이 알아서 해라.
<laughs> 알아서 하니까 내 거지. 아니, 내가 잘 어울린다니까 훨씬. 아니다, 내가 이름 써놨다 아이가.
교장쌤 말로는 너가 청소하고 나간 다음에 없어졌다는데 누구? 지금 솔직히 얘기하면 다 덮어준다. 누구야? 교장쌤 만년필에 손댄 놈! 아무도 모른다. 너희는 아니다. 이 말이지. 어? 야! 서! 주워. 저 임마! 저 임마! 장순길이 이게 뭐야? 어디 설명 좀 해봐.
선생님, 그게...
그래. 근데 그날 어떻게 된 거였는데? 만년필은 분명히 내가 들고 나왔었는데.
청소를 다 끝내고 너희들 뒤 따라 나오는데 네 주머니에 구멍이 났었는지 그게 바닥에 떨어지더라고. 니를 불렀는데 못 들었는지 그냥 가버리고. 그래, 내가 주워서 갖다 놔야지 했던 게.
아, 그랬어? 아, 그러면 그때 솔직하게 얘기하지 그랬어. 아니, 그랬으면.
그랬어도 달라질 건 없었을 거다. 교장 선생님은 나를 도둑놈으로 확신하고 계셨거든. 왠 줄 아나? 내는 고아니까. 고아는 언제든 도둑질을 할 수 있으니까. 상황에 따라서 도둑놈으로 몰아도 상관없는 아이들이었으니까. 나를 믿어준 건 기영충 선생님밖에 없었다. 학교를 뛰쳐나와서 나쁜 짓도 참 많이 했는데 선생님께서는 나를 믿어주고 챙겨주시고 결국 그 덕에 검정고시도 쳐서 이렇게 사람꼴로 살 수 있는 기다.
성님, 성님 왜 그래요? 아, 어디 가요, 성님?
임범아, 고임범.
예?
며칠 전에 교장 선생님 만년필 사건, 니 나한테 할 얘기 없나?
만년필 그거 순길이 짓으로 밝혀졌다 아닙니까? 근데 그걸 와 저한테 묻습니까?
순길이가 내한테 한 말이 있어서 니한테 한번 물어보는 기다.
아, 쌤도 참 순진하시네. 내가 그랬습니다 하고 순순히 털어놓는 도둑놈이 어디 있습니까? 다 변명하고 핑계대고 그렇지. 순길이도 그런 거 아닙니까?
니는 진짜로 그렇게 생각하나?
예.
임범이 니 좀 일어나 볼래? 임범이 니는 다른 아들하고 좀 다를 줄 알았다. 배포도 있고 생각도 크고 그래서 좀 괜찮은 놈인가 싶었더만은 이제 뭐 형편없네, 어?
선생님, 제가 잘못했습니다. 제가 잘못했습니다.
진이장 고이장 이야기 들었지?
그 선생이 대단한 사람이더라고. 누가 그 뭐 제자를 그리 챙기고 화해까지 그리 시키고 하는 사람이 있겠노.
뿐만 아니라 장학재단을 만들어서 없는 아들 공부할 수 있도록 지원까지 하고 있었단다.
지금 스승이 그리까지 했는데 고이장 진이장이 그냥 있어 되겠나?
안 그래도 이참에 친구들하고 장학재단을 만들었대. 근데 그 이름이 기영충의 위대한 유산이라고 그러더라.
그러니까 훌륭한 스승 하나가 좋은 제자 열을 만든다고 선생이 그리 중요한 기다.
언니야, 참 좋은 말인데 이런 말도 있단다. 좋은 언니 하나가 좋은 동생 둘 만든다고 언니가 우리한테 좀 그래 좀 해보소.
뭐라고?
틀린 말이야.
어디서 그런 거는 기꾼이 담아 들어갖고.
아이고, 틀린 말이야.
동생 둘이가 언니한테 좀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은 없고.
아따.
뭐 언니 하나가 동생 둘한테 잘해 얼마나 잘해줄고.
온물이 맑게 아랫물이 맑다.
저디를 쭉
아이고 참네. 언니가 우리한테 뭐 했노? 뭐 했기노? 뭐 잘한 게 뭐 있노? 뭐 잘했노?
선생님, 저희들 와십니다. 이 못난 제자들 와십니다.
선상님 마지막 소원대로 저희들 이렇게 다 함께 왔구만이라. 보고 계시지라.
그때 비겁했던 강석구 용서해 주이소.
선생님의 가르침에 부끄럽지 않게 열심히 살겠습니다.
화해하고 용서하고 베풀면서 선생님의 뜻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선생님.
야들아, 빨리 온다! 어떡하나?
자, 찍습니다. 하나, 둘.
예!